안녕하세요. 카닥TV 짬바정입니다. 현대 베뉴 다들 잘 아시죠? 캐스퍼랑 코나 사이를 메우는 소형 SUV인데요. 이 차가 2019년 7월에 출시됐으니까 벌써 만 3살인 겁니다. 우리는 이쯤 되면 베뉴가 화장을 좀 고칠 때가 됐구나 라는 걸 짐작할 수 있겠죠. 그 예상대로 현대가, 정확히는 현대의 인도 법인이 베뉴의 minor change 모델을 공개했습니다. powertrain이나 일부 장비면에서 내수 버전하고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요. 그래도 새로운 스타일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함께 살펴보시죠. 앞모습입니다. 좀 사실 식상한 표현이어서 자제하고 싶긴 한데 정말 이건 문자 그대로 리틀 팰리세이드가 된 것 같죠? 그릴을 키우고 방향지시등하고 연결시킨 점 때문이죠. 범퍼 아래쪽의 그릴은 수평형으로 길쭉하게 디자인해서 폭이 넓어 보이게끔 했습니다. 아래쪽에 은빛 skid plate도 눈에 들어오네요. 그릴 옆에 헤드램프, 그러니까 전조등은 구형하고 아예 공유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거의 같아 보이죠? 여전히 테두리가 daylight 역할을 해줄 겁니다. 구형이 그랬듯이 LED 광원을 제공하고요. projection 옆쪽에는 고정형 static cornering lamp도 달립니다. 뒤쪽은 앞에보다 변화의 폭이 좀 더 큰 느낌이죠. 선대 모델의 사각형 tail lamp는 사실 좀 성의 없어 보였었는데 이게 수평형으로 서로 연결되게 돌아서면서 급이 올라선 것 같죠. 역시나 LED 버전이 제공이 되고요. 앞범퍼처럼 뒤쪽에도 길쭉한 까만 장식이 들어갑니다. skid plate도 같죠? 옆모습의 변화가 적은 건 얼굴 위주로 성형하는 페이스리프트 버전의 한계죠. 구형은 15인치랑 17인치 두 가지 버전의 휠이 달렸었는데 15인치에는 스틸 휠도 있었고요. 사진 속 인도 버전은 16인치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내수 버전의 휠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일단 spy shot에 따르면 인도형하고 우리나라 내수 버전의 휠 디자인 흐름은 차이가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. 인테리어도 꽤 다른 분위기가 나는데요. 그 이유는 운전석 쪽에 있습니다. 우선 아반떼 AD랑 아이오닉하고 같았던 비슷했던 구식 스타일 운전대를 더 이상 쓰지 않고요. 소나타 DM8처럼 일신했죠. 계기판도 디지털화했습니다. 다만 완전한 전자식은 아니고요. 캐스퍼의 것처럼 디지털 룩입니다. 그래도 기존 아날로그식이 좀 싼 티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이쪽이 차라리 나아 보이고요. 주행 모드에 따라서는 테두리 쪽에 컬러라도 바뀌니까 좀 더 재밌는 느낌을 줄 수 있겠죠. 구형은 센터 디스플레이가 흑백이었거든요. 신형은 컬러인 것도 장점입니다. 아쉽지만 센터 fascia 쪽 디스플레이 사이즈나 공조장치, 기어 knob 쪽은 큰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. 그냥 소소한 디테일만 수정한 정도고요. 도어 trim이나 door catch, 시트 디자인도 뭐 디테일이나 패턴 수정 정도에 그칠 전망입니다. 사실 베뉴가 한국에서는 국산 entry 모델에 속하지만 인도에서는 위상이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인지 소형 SUV라기에는 좀 호화로운 장비들도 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를테면 이런 것들이죠. 전동 시트, rear air vent, 심지어 뒷자리 reclining, 각도 조절까지 제공이 됩니다. 뭐 전동 트렁크는 없고요.
근데 이번에는 좀 다를 것 같아요. 구형에서는 구형 베뉴를 내놨을 땐 캐스퍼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베뉴는 코나보다 확실하게 낮은 급으로 포지셔닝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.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건 제 예상이지만 그래서 틀릴 수도 있는데 전동 시트나 후석 에어벤트 정도는 내수 버전에도 도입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상품성을 좀 끌어올리는 게 마이너 체인지 버전의 역할이니까요. 또 예상하기로는 스마트 센스 쪽에 기능 강화가 분명히 필연적으로 이뤄질 것 같고요. 기존에는 차로 유지 보조가 없었는데 아마 페이스리프트 때는 차로 유지 보조는 기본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당연하게도 그만큼 가격이 올라갈 여지도 많습니다. 아니 사실 무조건 꽤 많이 상승할 겁니다. 이건 제 예상인데 평균적으로 한 100에서 150만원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구형보다 앞뒤 디자인이 괜찮아 보이고 또 편의장비 쪽 보강도 필연적으로 될 테니까 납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곤잘로의 생각은 어때요?
네, 뭐 납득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얼마 오를 것 같아요?
저는 100만 원 예상합니다. 딱 100만 원.
100만원? 너무 싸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?
150만 원? <laughs>
왜냐면 이 베뉴가 처음 나왔을 때는 캐스퍼가 없었으니까.
없었죠.
근데 사실 지금 베뉴랑 캐스퍼의 가격 차이가 <laughs> 거의 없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, 그리고 베뉴의 2세대 모델이 저는 인도에도 안 나올 수도 있고 설령 인도에 나가면 내수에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.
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. 작두 다시. <laughs>
뭐 가격이 오른다 한들 이 차의 출고는 현재 기준으로 <laughs> 10개월 넘게 걸립니다.
와우!
<laughs> 네, 이상 카닥TV 짬바정이었습니다. 끝!
안녕. 안녕.